오늘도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7일차. 자, 일단은 그 에메랄드 모으는 것도 남아있긴 한데, 제가 이제 일단 마지막 팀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카오틱스 팀. 발음이 무엇? 그리고 요즘 <laughs> 제가 모니터링을 뭐 가끔 가다 하긴 하는데, 뭐 가끔 가다가 아니지. 사실상 올리면서 다 확인을 나름대로 해요. 예, 그러다가 조금 누락되는 게 경우도 있긴 하지만은, 어쨌든 그런데 이제 보니까 제가 마이크 예전에는 이런 숨소리가 안 들어간다고 그런 얘기도 들었는데 요즘 숨소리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사람이 숨을 쉬다 보면 숨소리가 생기긴 하는데 입을 가까이 대지도 않는데 왜 숨소리가 들릴까? 내가 호흡법이 좀 바뀌었나? 겨울이라서 호흡이 좀 거칠어졌나? 원래 여름에가 더 호흡이 거칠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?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좀 제 목소리가 너무 울리는 것 같더라고요. 이거는 이제 항상 생각을 하는데 마이크 문제인지 아니면 저희 그냥 그 구조, 집 구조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울려. 그래서 뭔가 내 목소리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음질적으로나 어쨌든 좀 듣는 데 있어서 방송을 내가 직접 모니터링 하는 데 있어서 너무 목소리가 톤도 그렇고 그냥 마음에 안 들어. 실제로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게 막 일부러 힘 빼가지고 얘기하고 그러진 않거든요. 물론 이제 좀 조용하게 얘기하려고 일부러 목소리 낮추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렇네요. 어쨌든. 자, 어쨌든 가보도록 합시다. 그럼 카오틱스 팀이래.
一暴れしてやるぜ。
이야 야호. <clears throat> 핀마이크 나 진짜 꼭 사야 돼. 나 지금 핀마이크 생각해보니까 깜빡하고 있어. 핀마이크랑 스탠드 마이크 돌아가면서 쓸 거예요. 자, 어쨌든 카오틱스 팀입니다.
なんだよお前。
탕.
何？
아, 나 이것도 약간 아는데.
おい、まさか引き受けるんじゃ。
バカ野 郎エスピオ。
설마 바다 다리는 건.
報酬に見合えばどんな仕事も引き受ける。それがうちのポリシーだぜ。グズグズしてねえで二人とも行くぜ。
了解。
저거 그건데. 아이아이서 그거 아니에요. 그 해적들 용어 아니야? 아, 여기도 시사이드 힐이네. 소라게 10마리를 찾아라. 아, 요거는 참 미션별로 하는 것 같더라. 아, 또 네모를 안 눌렸구나. 어쨌든 스테이지 1.
さあ、ここで俺たちは何をすりゃいいんだ。
望むところだぜ。
承知つかまつった。
어쨌든 소라게 모으면 되지. 그냥 가는 게 아니구나. 막 가는 게 아니야, 내가 알기로는. 이것도 한번 해봤어. 10마리 정도.
いただきだぜ。
이거 하나 이런 식으로 모으는구나. 자, 일단 팀 파악을 좀 합시다. 얘는 동전 되나? 얘 동전 안 될 것 같은데? 아, 얘 동전 안 돼. 호밍 어택은 다 있네.
花といえばミツバチ、ミツバチといやチャーミーだろう。
뭐라고?
花といえばミツバチ、ミツバチといやチャーミーだろう。
이런 식으로? 이건 뭐지? 자, 10개만 모으면 되는데, 아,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다.
花か。つぼみのまま も美しいが、ここはチャーミーに咲かせてもらうとしよう。
이제 튜토리얼이네, 이거는. 뭐야, 이거. 오, 이 팀은 그러고 보니까 아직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네. 보니까 이 팀은 그거더라고요. 그 스핀오프 작품에서 처음으로 나왔다고 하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. 여기 소록이 있다. 2개. 오케이. 여기도 열쇠가 있네. 열쇠 한번 먹을까? 얘도 배치기 하네. 여기 뭐 있다.
来てるね。
동전이 없어, 이거는. 와, 캐릭터 없어지는 것처럼 보이는데?
この遺跡は近くまで行くと動き出すみたいだな。
고구로 연타.
調子いいじゃねえか。
여기 위에도 왠지 하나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딱 하나 있다고 이래서 광고를 하는 것 같은데? 딱. 아, 역시. 저 왼쪽에는 분명 없어. 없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하나 해놔보자. 아, 동전 있다. 동전 있네. 동전이라도 먹고 갑시다. 야, 얘도 좀 힘들겠다. 덩치가 이렇게 큰데 이거 얘도.
아니 이걸 몇 번을 떨어지는 거야.
いただきだぜ。あの大砲はフォーメーションが変わると飛び先が変わるようだな。
고로에타.
俺様がリーダーの時はバツボタンで発射、四角ボタンでキャンセル、左スティックで大砲の向きを変えられるぜ。
오케이, 하나 있다, 하나 있다. 이제 반이라고? 이런, 5개 진짜 반이네. 어떻게 가라는 거지? 저거 두 개 다 먹으라는 소린가? 양옆에 뭐 있는데? 오케이, 한 목숨.
レベルアップだぜ。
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 일로 일로, 아이고. 없는데? 어, 있다 있다. 소라게.
いただきだぜ。
오호, 노래야 노래.
落ちないよう慎重に行動するんだ。
소라게 소라게 있다, 소라게. 일단 얘를 한번 갈까?
レベル上昇。
잠깐만요. 여기도 뭐 있을 것 같은데? 뭐 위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? 자, 그래도 7개면 많이 모았어. 나 이거 처음, 이거 어릴 때는 내가 매우 모으기 엄청 힘들었거든. 귀찮아가지고. 뭐지 이거? 대포가 여기 있네? 소라게 하나씩은 있을 것 같은데? 이건 뭐야? 이쪽에서 뭐야, 그냥 이렇게 간다고? 동전은 안 되잖아.
レベル上昇。心得た。レベル上昇。
이게 레벨 1이네? 왜 이게 레벨 1 됐지? 오케이, 여기 소라게 있다.
なかなかやるではないか。でもまだまだ残ってるぞ。
아이고, <laughs> 이게 안 올라가지네.
아이고, 안 된다, 안 된다. 오케이, 오케이, 됐다.
まあチャーミーに頼むしかなさそうだな。しゃあねえ、上でも行ってみるか。
チャーミー、空中の敵は任せたぞ。サンダーシュートの出番だ。
자, 좋습니다. 저거 날아가면 되겠지? 저 왼쪽 오른쪽에도 뭐 있는데? 아, 이게 또 안 되네. 이게 안 되더라고. 안 될 때는. 왜 안 될까?
なんかガサこそ音がする。
응응응은 뭐야? 찰칵찰칵 소리 난다고? 오케이.
この遺跡動きそうだ。レクタ、試してみてくれないか。
이렇게 하면 사라지는구나.
よし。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다 모았는데? 미션 완료다. 야, 이거 제일 빨리 끝난다. 이런 미션은. 통, D, 이게 D. 7분 걸렸어? 손이 터가지고 크림을 좀 발랐는데 안 터야 될 텐데. <laughs> 보너스 챌린지 됐네. 제가 이제 로션 바르잖아요. 로션 바르면은 사실 진짜 좀 뭐라 해야 되지, 얼굴에 기름기가 많은 타입이라서 겨울에 트긴 트는데, 그래서 이제 왠지 바르지 않으면 트는데 바르고 나면 얼굴에 막 나. 그래서 피부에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안 바를 때는 안 바르는데 트면 어쩔 수 없이 발라야 돼요. 자, 이번엔 대충 합시다. 이건 그냥 목숨 먹는 거죠. 후반 부위를 얻어야 되는데. 먹어야 되는데. 아이고.
任せときな。
시간만 채우면 되잖아 이거. 웬 문자가 이렇게 많이 와? 또 택배인가? 택배 오늘 많이 오네. 아, 날 몰아서 오네. 오케이. 오케이. 웬 문자가 왔어? 잠깐만요. 금방 오겠습니다. 금방 갔다 올게요. 택배 좀 가져올게요. 왜 몰아서 와? 일단 그래, 됐어. 안 왔는데? 아니 문자가 왜 두 번씩 와? 자, 어쨌든 합시다. 아이, 문자 안 왔는데 낚였어. 지난번에도 막 낚였는데. 차오 구출? 차오 구출. 차오 구출이군요. 아이, 오.
音を立てるなよ。
バカ、声がでけえよ。
딴딴딴. 도로도롱.
しゃあねえ、上でも行ってみるか。
차미 목소리 약간 귀엽네. 각 팀에 약간씩 귀여운 캐릭터 한 명씩 있나봐.
老朽化が進んだ遺跡がある。
일부러 그렇게 배치를 해놨나?
横にある柱の落石に注意するんだ。
あのファンの風を使って上に行けそうだな。一丁ガムでも膨らませてみるか。
풍선껌이야? 차미가 어디 있는지 찾아야 되는 거야? 아, 차미란다. <laughs> 차미가 아니고 그 누구냐?
心得た。
얘는 벌써 파워가 3개네.
ベクターの得意分野だな、これは。
오, 뭐야, 괜찮아졌어.
あのロストの盾、SPO、なんとかしてよ。
뒤로 갑시다.
上でも行ってみるか。
내가 보기에는 이 근처에는 없고 거의 끝부분에 있을 것 같다. 아직 필살기 한 번도 안 썼네. 그냥 가자, 그냥 가자.
よし。
얘도 돼?
SPO リーダーにして壁に向かってホーミングアタック。ひっついてる間にバツボタンを押すと三角飛び。飛び出す向きは左スティック。
レベルアップだぜ。
ガムを膨らませて浮かんだまま前後左右に動けば、さらに遠方まで滑空できるようだ。
これを使わないと取れねえお宝が結構あるからな。
따라다라따라따라따. 이거 안되잖아.
忘れるなよ。
필살기. 아이 시끄러워. 맵 디자인 똑같으니까 다 외웠어. 오, 이건 안 넘어지네. 소리가 좀 커 오늘따라. 잠깐만.
調子いいじゃねえか。いつでもいいぜ。
소리 조금 낮춰도 되겠다.
ここはチャーミーが適当だろう。
뭐야? 여기도 열 수 있어.
いっぱいだよ。
이 팀은 좀 나중에 그 공중전 할 때 힘들겠는데 약간. 아이, 아이, 아, 열쇠 괜히 먹었네.
ウキウキ。
아이, 왜 안 돼?
ねえみんな、今なんかぷよぷよしたもの見なかった？
얘 아니야? 살아있네.
いただきだぜ。
미션 완료다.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쉽게 깨? 따라단딴딴딴딴딴딴딴딴딴. 좋습니다. 뭐 약 10분 만에 끝나네요.
これなら誰にも文句は言わせねえ。
아주 좋아. 60개가 끝인가 보다 이거. 70개인가? 자, 어쨌든 보스전도 있겠지 뭐. 어릴 때는 그렇게 어려웠던 것 같은데 다른 팀을 못 깨니까 어려웠다고 생각했나?
貴様らか。わしの軍団を随分と可愛がってくれたようじゃな。
悪い悪い、こっちも仕事でね。
悪の科学者ドクター・エッグマン。
바닥 왜 이래?
誰それ。
身の程知らずどもめが思い知らせてくれる。
빰빠밤 빠라바바라 비라빠라바라밤. 에그 허워크 이건 쉽겠죠?
悪の自称天才科学者が。
天才科学者。
天才だろうが変態だろうがしたこっちゃねえ。仕事の邪魔するやつはぶっ飛ばすぜ。
全方位攻撃開始じゃ。
그냥 공격하면 돼. 그냥 공격 아주 쉽죠?
ローターがやられおった。
아, 그냥 가버렸네. 아.
任せとけね。
レベル上昇。心得た。
あの鳥速いよ。でも僕ならサンダーシュートでピリピリできちゃうもんね。
빰빰빠나나나나. 근데 못 따라가는데? 썬더슛 쓰고 싶은데.
あのメカが回り始めたらチャンスだ。俺様がエッグマンをのしてやるぜ。
뭐 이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.
心得た。
任せとけな。
任せて。
心得た。任せとけな。
그냥 하면 되잖아.
まだまだじゃ。
그냥 <laughs> 배치기 그냥.
任せとけな。
レベルアップ。任せて。
우야. 아이, 뭐야 이거? 아, 알겠다. 저거 그거구나. 벌침. <laughs> 귀여워. 벌침 쏘는 거야? 얘는 아, 스피드가 없네.
全方位攻撃開始じゃ。
그냥 때려, 그냥 때려, 그냥 때려.
天才科学者、口先だけではないのか。
もっと頑張れ。
今さら謝ってももう遅えぜ、エッグマン。
다 왔다.
勝負はこの次までお預けじゃ。
うむ。
깔끔하게 끝. 뚠뚠뚠뚠뚠뚠뚠.
悪即滅。自戒しろ、エッグマン。